앨런 에임스가 받은 사랑의 메시지. 자비의 천주 성부님, 진리. 오늘날 진리는 발견하기가 매우 곤란하다. 왜냐하면 가장 단순한 진리조차도 수시로 변하기 때문이다. 어제의 진리는 더 이상 오늘의 진리가 아니다. 진리는 오늘날의 세계에서는 상실된 것처럼 보인다. 심지어 한 나라의 지도자까지도 공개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그것이 거짓말이라는 것이 탄로날 때까지 진리라고 공언하고 있다. 한 나라의 지도자가, 정부가, 그리고 심지어는 종교 지도자까지도 참된 진리를 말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인간이 진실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겠는가? 내가 충실한 종인 모세를 통해서 내려주고 나의 아들 예수를 통해서 다시 강조한 계명은 거짓말을 하지 마라 였다. 나는 너에게 유리하면 거짓말을 하지 마라. 그러나 다른 때는 거짓말을 해도 좋다고 말하지 않았다. 나는 이렇게 거듭 말했다. 거짓말을 하지 마라. 설사 관련된 사람들 모두에게 최고의 이익이 된다 하더라도 거짓말을 하는 것은 정당화될 수 없다. 어떻게 죄가 최고의 이익이 될 수 있겠는가? 죄는 오로지 최악의 이익이 될 수 있을 뿐이다. 다른 사람의 죄나 실수를 감싸주기 위해 거짓말을 하는 것은 그 문제를 더욱 악화시킬 뿐이며 죄를 중대시킬 뿐이다. 진리를 말한다면 즉각 그 자리에서 죄를 저지할 수가 있다. 그리고 죄가 더욱 깊이 곪고 퍼져나가는 것을 막아준다. 진리는 악을 극복하는 방법이다. 왜냐하면 악은 진리와 맞설 수가 없기 때문이다. 악은 진리로부터 도망치고 숨어버리기 때문이다. 진리는 이 세상이 어둠의 심연으로 굴러떨어지는 것을 막아준다. 그러므로 인류는 본래의 위치로 되돌아가기 위해 노력을 해야만 한다. 진리는 내가 너희에게 준 은총이다. 나는 진리를 부인하지 말고 사용하라고 주었다. 그러므로 진리를 본래의 목적대로 사용하여라. 곧 사랑 안에서 진리를 사용하여라.
자비의 천주 성부님, 간음, 다른 사람의 배우자를 취하는 것과 다른 사람의 파트너를 사랑하는 것은 내가 내려준 계명을 어기는 것이다. 간음하지 마라는 내가 너희에게 내려준 계명이다. 왜냐하면 남자와 여자는 결혼 서약을 하게 되면 한 몸이 되기 때문이다. 결혼 서약은 내 앞에서 이루어진다. 그리고 남자와 여자가 사랑 안에서 결합하겠다는 나에 대한 약속이다. 결혼 서약은 깨뜨릴 수 없는 거룩한 맹세이다. 그리고 결혼 서약에 의해서 두 사람의 영혼이 나의 성심 안에서 하나가 된다. 결혼 서약은 남자와 여자가 나에게 바치는 선물이다. 그리고 두 사람이 함께하는 나날을 사랑으로 극대화시키는 선물이다. 날마다 나에게 기쁨을 배가시켜주는 선물이며 내가 가장 아끼고 나의 성심에 깊이 새기고 있는 선물이다. 결혼 서약은 내가 잃어버리고 싶지 않은 선물이며 항상 나와 함께하기를 바라는 선물이다. 그래야만 내가 자주 들여다보고 그 순수함과 사랑을 즐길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선물은 인류가 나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특별한 선물이다. 결혼의 파괴는 나에 대한 모욕이다. 왜냐하면 나에게 주었던 선물을 빼앗는 것이기 때문이다. 악마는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나에게 모욕을 주기 위해 모든 결혼을 파괴하려 하고 있다. 간음죄를 범하면 손상을 입는 것은 부부뿐만 아니라 이 죄에 가담한 부부 이외의 사람들도 역시 손상을 입게 된다. 그들은 하느님께 이렇게 말할 것이다. 나는 당신에게는 신경을 쓰지 않겠습니다. 나의 형제와 자매에게도 신경을 쓰지 않겠습니다. 나는 오로지 나 자신에게만 신경을 쓰겠습니다. 죄가 있는 것은 간음에 적극적으로 가담한 사람뿐만 아니라 가만히 지켜보거나 아무 말도 하지 않거나 심지어 장려한 사람들까지도 역시 죄가 있는 것입니다. 결혼 생활이 간음에 의해서 파괴된다면 그 죄가 너의 하느님인 나에게 너무나도 깊고 너무나도 모욕적인 것이어서 나는 슬픔 때문에 등을 돌리게 된다. 왜냐하면 차마 눈을 뜨고 그것을 똑바로 바라볼 수가 없기 때문이다. 이따금 이러한 길을 잃은 나의 자녀들은 또 재혼을 하고 그리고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있다고 믿고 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그들은 엄연히 남편이고 아내이기 때문이다. 악마는 나의 자녀들이 끊임없이 죄의 상태 속에서 살아가도록 속임수를 쓰고 있는데 그것은 나날이 더욱 악화되어 가고 있다. 그들은 그 죄를 깨닫지 못하고 그들의 친구나 가족들도 종종 그것을 알아보지 못한 채 그냥 받아들이고만 있다. 또다시 죄가 덩치를 키우고 그들과 접촉을 하는 모든 사람들을 전염시키면서 사방으로 퍼져나간다. 이러한 죄의 상태 속에서 사는 사람들은 나의 아들 예수를 통하여 용서를 구해야 한다. 그리고 용서를 받은 다음에는 다시 죄의 세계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 때때로 결혼 생활은 또 다른 이유, 곧 폭력, 분노, 이기심, 탐욕, 냉담함 등 많은 이유 때문에 파괴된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이유는 악마로부터 나온다. 결혼 생활에서 만일 사랑이 무럭무럭 자라고 성숙해 간다면, 그리고 인간의 정신과 마음의 전면을 차지한다면 그와 같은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 왜냐하면 사랑은 모든 것을 쳐부수기 때문이다. 불행하게도 약점이 많은 나의 자녀들은 종종 악마의 유혹에 넘어가서 자신의 사랑이 빛을 발하지 못하게 만든다. 만일 이런 일이 일어나서 결혼 당사자 중 한쪽이 헤어지기로 결심한다면 다른 한쪽은 내 앞에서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 그 자리에 그대로 남아 있어야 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역시 죄를 짓게 된다. 배우자와 아직도 함께 살고 있는 것처럼 생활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하느님께 대한 사랑과 자신이 선택한 사람에 대한 참된 사랑을 나타내 보여야 한다. 그러면 그들의 선물은 나에게 대단히 특별한 것이 된다. 그리고 나는 그들을 위해 내 성심 안에 특별한 장소를 마련해 놓을 것이다. 인류는 하느님 앞에서 사랑으로 한 몸이 되는 것을 매우 특별한 은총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이 은총을 거부하거나 파괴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그렇게 할 경우 너는 영혼과 정신에 치명적인 타격을 받게 되기 때문이다. 자비의 천주 성부님, 생명이냐 죽음이냐, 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가르침은 내가 나의 자녀들에게 내려준 또 하나의 계명이다. 내가 왜 이런 계명을 내렸는가?
왜 내가 사람을 죽이는 것은 나쁜 일이라고 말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 그 설명은 매우 간단하다. 만일 너희가 고의로 다른 사람을 죽인다면 그때 너희는 나의 창조물, 사랑의 창조물을 파괴하는 것이 되기 때문이다. 나의 창조물을 파괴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영혼을 파괴하고 스스로 하늘나라에서의 영원한 생명을 부인하는 것이다. 살인을 하는 데는 많은 방법이 있고 살인을 하기 위한 구실도 많이 있다. 그러나 그 방법이 어떤 것이든 그 이유가 어떤 것이든 간에 살인은 분명히 나쁜 일이고 언제나 죄악이다. 만일 너희가 정의를 위하여 혹은 옳은 일을 위하여 살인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죄악이다. 만일 너희가 진리와 명예를 위하여 살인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죄악이다. 만일 복수를 하기 위하여 혹은 조국을 위하여 살인을 하더라도 그것은 죄악이다. 그것이 사고에 의해서 일어난 일이 아닌 이상, 그것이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닌 이상 모든 살인은 죄악이다. 어떤 이유에서든 생명을 빼앗는 것은 너희 하느님인 나에게 상처를 깊이 입히는 것이며 자신의 영혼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힌다. 국가 간의 전쟁이든 정의의 실현이든 간에 살인에 동의하는 사람들 역시 영혼에 깊은 상처를 입게 될 것이다. 자비의 행위이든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을 돕기 위한 행동이든 간에 살인에 동의하는 사람들 역시 영혼에 깊은 상처를 입게 될 것이다. 다른 사람이 살인하는 것을 가만히 서서 방관하거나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사람들도 역시 방관적인 태도에 의해서 영혼에 깊은 상처를 입게 될 것이다. 살인을 막기 위해 살인하는 사람들도 그들이 반대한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죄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모든 살인은 나쁜 것이며 모든 살인은 너희들의 하느님인 나에게 상처를 입히고 모든 살인은 너희를 하느님으로부터 멀리 떼어놓게 된다.